안녕하십니까. 병자호란의 창으로 다시 본 조선시대, 조선시대 사람들 강의입니다. 지난 3주차 강의에서는 광해군의 중립외교와 정치적 고립이라는 제목으로 중립외교가 인조반정에 미친 직간접적 영향에 대하여 검토해 보았습니다. 자, 4주차 강의에서는 인조반정의 명분과 반정의 집권 세력이 추진한 친명 배금 외교의 실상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첫 번째 주제로 인조반정의 경과와 주도 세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도성인 한양에는 4개의 대문과 4개의 소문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창의문은 북서문이었는데요. 우리가 익숙한 이름으로는 자하문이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창의는 의를 밝힌다는 뜻입니다. 1620년, 그러니까 광해군 12년부터 반정 세력을 규합하는 이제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사실은 수차례 이제 그 누설과 탈로 위기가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어떻게 이제 넘기고 1623년 광해군 15년 3월 13일을 거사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날 심야에 이제 약속된 병력이 홍제원에 결집하기로 준비가 되었었는데요. 이날도 3월 10일 저녁에 누군가가 광해군 쪽에 거사 계획을 누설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굉장히 반란군도 동요하고 사실은 거의 탈로가 날 지경이었는데 당시 광해군이 연회를 열던 중이라 체포에 대한 최종 결정을 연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제원의 그 직결해 있던 반란군 쪽에서는 고변 사실이 탈로된 것을 알고 또 이제 약속된 병력이 미합류돼서 굉장히 동요가 있었는데 대장 김류가 아주 뒤늦게 합류를 했고 그리고 장단부사 이서가 이끄는 정예병력 700여 명이 합류를 하면서 사기가 충천해서 총 병력이 이때 한 1,400여 명에 불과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소규모의 병력으로 반정군은 이 창의문을 돌파해서 도성으로 진입을 했던 것입니다. 아마 이 보시는 이 그림의 문루는 이때의 그 반정군이 돌파했을 때는 없었을 텐데요. 왜냐하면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영조 때 다시 세운 거였는데 이때 영조 임금이 이 문루를 다시 세우면서 이 문루 안에 인조반정 공신들의 이름을 이제 판에 새겨 걸어 놓아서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인조반정의 주도 세력과 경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면요. 아까 그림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3월 12일부터 13일 사이에 거병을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병력 1,400여 명으로 광해군이 있던 창덕궁으로 돌진을 했는데요. 이 창덕궁은 당시에 훈련대장 이흥립이 거느리는 훈련도감군이 방어를 하고 있었는데, 광해군 쪽에선 불행히도 이 이흥립이 반정군에 내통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창덕궁을 손쉽게 내주게 되었는데, 이 이흥립은 반정 2등 공신이었던 장유, 그의 동생 장신의 장인이었습니다. 이 장신 역시 나중에 반정 2등 공신으로 책봉되는데요. 이때 이 창덕궁의 정문인 돈화문을 수비하던 이흥립이 반정군을 제지 않함으로써 굉장히 손쉽게 반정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이 이흥립은 반정이 끝난 뒤에 반정공신 1등에 책봉되게 되는데, 이 광해군을 한번 배신했던 이흥립은 이괄의 난 때 다시 인조를 배신합니다. 배신하고 난이 실패로 끝난 뒤에 옥에 이제 갇혀 있다가 자결을 하게 되는 거죠. 반정군은 창덕궁을 장악을 한 다음에 광해군을 수색해서 체포를 완료를 합니다. 자, 이로써 계해년의 정변으로 끝날 수 있었던 이 심야의 쿠데타가 인조 반정이란 이름으로 역사에 기록되게 된 것이죠. 이 반정이라는 것은 원래 춘추라는 그
경전에 나오는 반란세 반저정이라는 구절에서
기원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난세를 다스려서 반, 돌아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저는
어디 어디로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지러운 세상을 바로잡아 올바른 곳으로 돌아간다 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어지러운 정치를 행하는 나쁜 임금, 그러니까 결국엔 부덕한 임금이죠. 부덕한 임금을 폐위시키고 새 임금을 세워서 나라를 바로잡는 정변을 뜻하였습니다. 자, 인조반정의 주도 세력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에는 광해군 정권에서 소외되었던 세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바로 다름 아닌 능양군 이종이었습니다. 능양군 이종은 선조의 손자였는데 인빈 김씨 소생인 정원군의 장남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정원군의 큰 아들인 거죠. 근데 이 능양군이 이전에 반정에서 즉위하였던, 그러니까 중종 임금이 있죠. 중종 반정을 통해서 이제 즉위한 이 진성대군 같은 경우엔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성대군 같은 경우엔 중종 반정으로 인해서 연산군의 이복 동생으로 있다가 그냥 왕위에 무임승차한 반면에 이 능양군은 반정의 모의 초기부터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는데요. 그 이유는 사실은 능양군 이전에 역모에 연루되었던 자신의 동생 능창군이 광해군에 의해서 사살을 당했고요. 이 일로 인해서 자신의 아버지 정원군이 화병으로 병사하는 이런 굉장히 그 고립무원의 처지에서 돌파구를 열기 위해서 반정에 참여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세력으로 무신 세력이 있습니다. 정원군 가문하고 인척으로 연결된 사람들이었는데요. 대표적 인물이 이제 신경진이나 구갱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이들은 정원군 가문하고 이제 혼인으로 연결된 집안이었고, 이 신경진이 이설을, 당대 이름난 무장인 이설을 포섭을 했고, 그 다음에 신경진의 동생이 이괄을 포섭을 했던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실각한 서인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서인 세력들은 광해군 초기에는 어느 정도 그 정권의 지분을 나누고 있다가 특히 인목대비 폐비 과정을 거치면서 굉장히 조정에서 많이 축출된 상태였는데요. 김류라든지 이규라든지 최명길이라든지 장유, 김자점, 홍서봉, 신기영 같은 이제 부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제 문인 계통이 많았는데요. 이들은 대개 서인 이항복의 문화에 드나들었던 사람들이라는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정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창덕궁과 광해군을 장악한 이제 인조반정의 주도 세력이 그 다음 서둘렀던 것은 인목대비를 복위시키고 그 인목대비에 의해서 인조의 즉위를 승인받는 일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왜였냐 하면은 사실은 광해군이 민심을 잃었다는 것을 인정을 하더라도 인조의 그러니까 선조의 손잡벌인 능양군이 반드시 왕위에 올라야 할 어떤 그 정당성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의 어떤 선례대로 대비가 왕을, 후계왕을 지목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했기 때문에 인목대비를 복위를 시키고 그 다음에 그 인목대비가 옥새와 옥새를 수여를 하고 그 다음 교서를 반포를 했던 겁니다. 그 내용은 다름 아닌 인조의 즉위를 승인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반정 후에 그 숙청이 이어지게 됐는데요. 이 반정 후의 숙청을 통해서 대북이나 소북으로 나뉘어져 있던 북인 계열은 거의 다 죽거나 유배 당함으로써 붕당으로서의 어떤 기능을 상실하고 더 이상 재기 불가능의 이제 상태에 이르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인조반정에 기여한 이들을 공신으로 책봉했는데요. 이때 공신을 정사공신이라고 했습니다. 53명의 농공행상을 완료를 했고요. 이때 1등 공신으로는 김류라든지 이규라든지 최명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책봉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광해군 정권 때에 소외되어 있었던 서인을 주로 해서 그 다음 남인을 세력을 대거 등용하게 됩니다. 정치적으로 이제 그 민심을 모으기 위한 수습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밖에도 각종 민심 수습책을 시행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광해군이 굉장히 많은 민심을 잃었던 요인 중에 하나는 도성 안에 여러 궁궐을 세움으로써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증세라든지 노동력 징발 때문에 민심을 잃었는데, 여기에 관계된 영건도감, 그 다음에 나래는 이렇게 그 잔치라든지 지금 치면 한 서커스 정도에 해당되겠습니다. 이런 나래도감, 그 다음에 화기를 제작했던 화기도감 등 12개의 도감, 특수 임무를 위한 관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폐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잡범과 정치범도 사면을 하고요. 토목공사에 수반된 가혹한 수탈도 금지를 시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권세가의 각종 탈세나 권세가에 의해서 억울하게 빼앗긴 민전의 환급을 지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반정의 후반 작업을 마무리한 인조는 1623년 인조 1년 3월 21일에 인목대비의 창덕궁 이어 행사를 합니다. 당시 인목대비는 서궁이라고 하는 경운궁에 있었습니다. 지금 덕수궁의 전경이 보이는데요. 이 덕수궁은 고종시대 때 다시 붙여진 이름이고요. 저희는 이제 덕수궁 가면은 이 대한문의 정문을 통과하게 됐는데, 이때 아마 인목대비는 이 서궁이라고 하는 이 지금의 덕수궁에 이제 있었는데, 대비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그 다음 폐서인된 상태였던 거죠. 그러니까 아마 반정을 일으킨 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 아마 난세였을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운궁에 있었던 그 인목대비를, 지금의 정문은 이제 대한문인데 이전의 정문은 인화문이었습니다. 이 대한문은 고종 때 다시 세운 그 정문이고요. 이 경운궁의 이제 정문을 통과해서 아주 화려한 행렬, 그리고 인조가 직접 호위를 합니다. 그러니까 광해군은 인목대비를 서궁에 유폐시켰는데 인조는 이 인목대비를 복위시켜서 다시 창덕궁으로 옮긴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바는 그야말로 어지러운 상황을 올바른 곳으로 돌아가게 한다라는 이 반정을 이제 상징하는 굉장히 중요한 행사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반정의 성공과 정당성을 도성민에게 알리는 그런 행사를 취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인조반정의 그 최종적인 그 마무리를 행했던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의 첫 번째 주제인 인조반정의 주도 세력을 마치겠습니다.